오늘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18절입니다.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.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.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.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. 아멘. 오늘 글의 제목은 불입니다. 제가 6살 때의 일입니다. 하루는 단잠에 빠져 있는데 공포에 사로잡힌 어머니가 제 몸을 흔들어 깨우더니 침대 밖으로 끌어당기며 불이 났어 라고 말했습니다. 그러고는 떨리는 손으로 제 머리에 셔츠를 끼워 입혀주시며 저를 데리고 아파트로부터 떨어진 곳으로 달려나갔습니다. 우리는 멀찍이 서 있었습니다. 소방차가 시끄러운 소리를 내며 달려오고 소방관들이 불길과 싸우기 시작했는데 옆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을 구하는 어머니의 조용한 기도 소리가 들렸습니다. 저는 어머니의 손을 꼭 잡은 채 우리가 조금 전에 탈출한 건물의 여러 창문에서 뿜어져 나오는 연기를 바라봤습니다. 심장이 요란하게 쿵쾅거렸고 당시에 제가 주님, 제 영혼을 지켜주세요 라고 기도했던 기억이 납니다. 그 나이에 제가 할 수 있는 기도는 많지 않았지만 어머니의 나직한 기도와 어머니가 저를 가까이 끌어당길 때 느껴졌던 그 안정감이 제게 큰 위로가 되었습니다. 어른이 되어 예상치 못하거나 힘겨운 일을 직면할 때도 종종 그때와 비슷한 경험을 합니다. 오래전에 어머니가 그랬듯 성령께서 저를 에워싸며 거칠게 뛰는 제 심장을 진정시켜 주시면 저는 또다시 주님, 제 영혼을 지켜주세요 라고 속삭입니다. 오늘 본문 말씀에서 예수님은 우리를 결코 떠나지 않을 보혜사를 아버지께 구하겠다고 말씀하십니다. 하나님은 성령을 보내시며 늘 우리와 함께하리라 약속하셨습니다. 이 험난한 인생에서 우리는 결코 혼자가 아닙니다. 기도하겠습니다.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, 성령의 능력으로 늘 우리를 붙잡아 주시니 감사합니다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